한국전쟁을 이야기할 때 우리는 미국, 중국, 남북한을 떠올리곤 합니다. 그러나 숨겨진 진실이 존재했습니다. 바로 소련 공군이 비밀리에 한국전쟁에 개입했다는 사실입니다. 천구백오십 년 전 세계가 긴장한 가운데 소련은 북한을 지원하기 위해 비밀 참전을 결정했습니다. 이들은 중국군으로 위장하고 러시아어 사용을 금지하며 전투에 임했습니다. 그들의 고성능 mig-15 전투기는 연합군에게 극심한 혼란을 안겼습니다. 연합군 조종사들은 정체불명의 적을 상대하며 공포감에 시달렸습니다. 전쟁의 양상이 완전히 달라진 것은 이들의 개입 덕분이었습니다. 수십 년 후 소련의 개입이 공식적으로 밝혀지며 많은 이들이 역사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갖게 되었습니다. 한국전쟁은 단순한 이념 대립이 아니라 강대국의 이해관계가 얽힌 복잡한 대리전이었습니다. 진실을 마주하는 것은 오늘날의 국제 정세를 이해하는 데 필수적입니다.